안녕하세요. 오 분 건강입니다. 오늘 소개할 건강식재료는 청양고추입니다. 청양고추는 매운 요리에 절대 빠질 수 없는 대표적인 식재료인데요. 캡사이신 성분이 월등히 많아서 여러 효능이 있는 청양고추에 대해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청양고추는 한국의 특산물로 청양 지역에서 나는 고추를 의미했었는데요. 지금은 그 품종을 다른 지역에서도 재배하게 되면서 실제 생산지는 달라도 매운맛이 강한 품종의 고추를 부르는 일종의 고유명사가 되었습니다. 청양고추는 특유의 매운맛과 단맛이 있어 한식에 잘 어울리는 재료입니다. 요리의 잡내와 느끼함을 잡아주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좋아하고요. 계속 생각나는 매운맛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서 매니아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청양고추의 매운맛의 강도는 스코빌 척도로 사천에서 만 이천 사이로 한국의 다른 고추 품종에 비해 캡사이신 함유량이 높습니다. 작은 고추가 맵다라는 속담에서 말하는 고추가 바로 이 청양고추인데요. 크기는 상대적으로 작은 편이지만 매운맛은 상당히 더하기 때문입니다. 청양고추의 몇 배 크기임에도 별로 맵지 않은 오이고추와는 대조적입니다. 청양고추는 일반 고춧가루와 달리 텁텁한 맛 없이 그냥 매운맛이 자연스럽게 우러나오기 때문에 개운하고 칼칼한 맛을 내고 싶은 요리에 주로 사용합니다. 그럼 청양고추의 영양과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청양고추에는 비타민씨 성분이 일반 고추에 비해 약 열 배가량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체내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도와 바이러스와 세균에 대항하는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 캡사이신이 다른 고추에 비해 월등히 많이 함유되어 있고 미네랄과 각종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또 눈 건강에 이로운 작용을 하는 비타민 에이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비타민 에이로 전환되는 베타카로틴 역시 다량 들어있어서 시력을 보호하고 눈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풍부한 캡사이신 성분은 뇌신경을 자극하여 엔돌핀의 분비를 촉진해 두뇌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뇌의 전반적인 건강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풍부한 비타민 에이, 씨 성분과 베타카로틴 등의 성분들이 세포의 산화를 억제하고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항산화 작용을 해 노화를 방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좋은 청양고추를 고르기 위해서는 일단 표피가 매끈해야 되며 너무 얇거나 무르지 않고 적당히 통통하고 두꺼워야 합니다. 그리고 반으로 갈라보았을 때 씨가 너무 많지 않은 것이 좋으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뒤틀리거나 굽어있는 것은 피하고 꼭지도 마찬가지로 뒤틀리거나 반쯤 떨어진 것은 신선도가 덜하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추는 벌레가 많이 꼬이는 채소이므로 씻을 때 찌꺼기가 남지 않도록 신경 써서 씻어야 하며 꼭지를 먼저 떼어내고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그리고 요리에 사용할 때는 반으로 갈라 씨를 털어내야 음식이 깔끔하고 매운맛을 낼 수 있습니다. 청양고추는 신문지에 싸서 냉장고에 보관하거나 비닐봉지에 넣어 보관하는데 이때 씨를 빼고 보관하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체 수분으로 인해 무를 수 있어 밀폐용기에 키친타올을 깔고 꼭지가 위로 오게 하여 세로로 세워 밀폐용기에 넣어두는 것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부득이하게 냉동 보관하게 된다면 고추를 썰지 않은 그대로 밀폐용기나 지퍼백에 담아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식재료 청양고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다음에 또 만나요.